GCN 시청자 여러분, 운동을 다시 시작하시니까 어떠신가요? 하루를 시작할 때도, 하루를 돌아보며 정리할 때도 무언가 달라지는 자신의 모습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저와 함께 오늘은 영웅자세 변형과 전굴 자세까지 해보겠습니다. 영웅자세 변형은 내복사근, 외복사근을 자극시켜서 허리선을 슬림하게 만들어주는 데 효과가 있고 척추 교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전굴 자세는 발목, 무릎, 고관절, 척추의 탄력성을 증가시켜 주는데요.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과 함께 건강한 하루. 자, 준비되셨나요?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양 다리를 펴고 양 발끝을 좌우로 흔들흔들 하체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자, 이제 양발을 골반 넓이 정도로 벌리시고 양 발끝이 11자 모양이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자, 경추부터 꼬리뼈까지 바른 자세로 척추를 세워주시고요. 아랫배를 당겨서 자, 이제 하체 웜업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발끝을 최대한 내 몸쪽으로 당겨서 다리 뒷근육이 충분히 이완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이제 내쉬는 호흡에 마치 주먹을 쥐듯이 발가락 끝만 오므려 봅니다. 마시는 호흡에 발끝을 당겨서 flex. 자, 호흡을 내쉬면서 한 번 더 발가락 끝만 오므려 보시고요. 한 번 더 마시는 호흡에 발끝을 당겨서 flex. 이번에는 호흡을 깊이 내쉬면서 아킬레스건을 최대한 당겨서 발끝까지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발끝 당겨서 flex. 자, 발끝을 멀리 뻗어서 포인. 자, 이제 양발을 조금 더 넓게 벌리셔서 엄지 발가락 끝과 새끼 발가락이 바닥에 닿을 정도로 발목을 최대한 크게 돌려주세요.
자, 반대쪽으로 서클. 자, 이제 양발 모아서 위아래로 털썩털썩 한 번 더 긴장을 풀어주세요. 자, 간단한 트위스트 동작으로 척추를 풀어주겠습니다. 자, 양발을 모으신 후에 오른 무릎을 굽혀서 발바닥을 내 왼쪽 무릎 위에 올려주세요. 자, 양손은 편안하게 내 몸 뒤쪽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자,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척추를 바르게 세워줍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척추를 비틀어서 내 무릎을 왼쪽 바닥으로 내려주세요. 자, 이때 시선은 내 어깨 너머 멀리 지그시 바라봐줍니다. 자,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셔서 자, 다리를 풀어줍니다. 자, 반대로 왼다리를 굽혀서 발바닥을 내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요. 자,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척추를 바르게 세워줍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복부를 최대한 조이면서 천천히 바닥으로 내 무릎을 내려주세요. 자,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자, 양손발에 긴장을 풀어주시고 이제 한 다리 한 다리를 접어서 편안한 반가부좌로 앉으신 후에 상체에 웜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손끝 천천히 앞쪽으로 뻗어서 손바닥이 정면 쪽을 향하도록 해주세요. 자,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손바닥을 천정 위쪽으로 최대한 끌어올립니다. 자, 가볍게 호흡을 내쉬면서 상체 오른쪽으로 숙이고 마시는 호흡에 손바닥을 멀리 뻗어내면서 천천히 상체 올라옵니다. 한 번 더 내쉬는 호흡에 왼쪽으로 천천히 다운. 자, 마시는 호흡에 척추를 길게 뽑아내면서 올라옵니다. 자, 양손 풀어서 손끝을 내 어깨 위에 올려주시고요. 자, 팔꿈치를 모아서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어깨 관절을 풀어주겠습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부드럽게 충분히 내 어깨 근육이 풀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반대쪽으로 서클.
다음으로 목 근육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오른손으로 내 왼쪽 귀를 감싸주시고요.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척추를 바르게 세워줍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목의 긴장을 풀고 바닥으로 지그시 내려주세요. 자, 이때 양쪽 어깨 모두 긴장을 풀고 바닥으로 지그시 내려주시고 최대한 귀와 어깨의 거리가 멀게 하셔서 목 근육이 충분히 이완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상체 정면 돌아오시고 이번에 왼손으로 오른쪽 귀를 감싸주시고 숨을 깊이 들이마신 후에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고개를 바닥 쪽으로 내려주세요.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상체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양손 깍지 끼신 후에 손바닥이 정면 쪽을 향하도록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척추를 길게 늘려주세요. 자, 이때 호흡을 깊이 내쉬면서 고개를 바닥 쪽으로 털썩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자, 치아가 많이 벌어지지 않도록 어금니를 지그시 닫아서 내 목 앞근육이 충분히 이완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호흡을 내쉬면서 고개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깍지 낀 양손으로 내 머리 뒤쪽을 감싸신 후에 어깨의 긴장을 풀고 호흡을 깊이 내쉬면서 팔꿈치를 바닥 쪽으로 내려봅니다. 자, 양팔에 무게를 실어서 최대한 고개를 앞쪽으로 내려주세요. 자, 고개 돌려 시선 오른쪽 겨드랑이를 바라봅니다. 자, 반대 왼쪽 겨드랑이.
자, 다시 바닥 아래쪽을 바라봐 주시고요. 자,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시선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내쉬는 호흡에 양손 풀어 이완해줍니다. 이번에는 고개를 돌려서 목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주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헤드 서클. 자, 고개가 정면으로 돌아오시면 반대쪽으로 돌려줍니다. 자, 어떠세요? 몸이 좀 부드럽게 풀리는 것 같으세요? 다음으로는 본 운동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저와 함께 배워보실 동작은 영웅 자세 변형입니다. 이 자세는 내복사근과 외복사근을 자극시켜서 허리선을 슬림하게 만들어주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고 척추를 교정해 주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실까요? 먼저 양 무릎을 꿇고 매트에 앉습니다. 자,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신 후에 양손 깍지를 끼셔서 손바닥이 정면 쪽을 향하도록 천정 위쪽으로 끌어올려주세요. 자, 엉덩이를 들어서 내 왼쪽 바닥에 내리신 후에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한 번 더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세요. 자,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상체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때 시선은 천정 위쪽을 바라봐 주시고 상체가 앞쪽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자, 완성된 자세에서 30초간 유지하시겠습니다. 자, 무리하지 않으시고 자신이 내려갈 수 있는 데까지만 내려가셔서 자세를 들숨과 날숨을 반복하시면서 유지해 주세요. 이때 팔꿈치가 굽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손바닥을 최대한 멀리 뻗어줍니다. 조금 더 가능하신 분들은 아랫손으로 내 위쪽에 있는 손목을 잡고 옆구리 외곡선이 충분히 이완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이제 숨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상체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양손 풀어 호흡을 정리해주세요. 자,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양손 깍지 끼신 후에 손바닥을 최대한 천쪽 높이 들어 올려주세요. 자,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들어서 내 오른쪽 바닥에 내리시고 숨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척추를 바르게 세워줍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상체 천천히 아래쪽으로 내려보겠습니다. 자, 팔꿈치가 굽어지지 않도록 손바닥을 최대한 멀리 뻗어주세요. 자, 상체가 앞쪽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호흡을 깊이 내쉴 때는 복부를 당겨서 최대한 수축시켜 봅니다. 자, 조금 더 가능하신 분들은 손목을 잡아서 충분히 옆구리를 이완시켜 줍니다. 자, 이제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상체 제자리로 올라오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손을 풀어서 이완합니다. 옆구리 왜곡선이 충분히 이완될 수 있도록 손끝을 최대한 멀리 뻗어주세요. 자극을 느끼시는 만큼 날씬해진 허리 라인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 저와 함께 해보실 동작은 전굴 자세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한 다리를 접어서 상체를 앞으로 숙이는 반전굴 자세를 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양다리 모두 펴고 상체를 앞으로 숙이는 완전한 전굴 자세를 해보겠습니다. 이 자세는 식욕 억제에 도움을 주어 복부 비만에 효과적이고 복부 수축으로 복부를 날씬하게 해줍니다. 척추를 바르게 늘려주고 특히 등 근육을 탄력 있게 해주는 기본 자세입니다. 먼저 본 운동에 앞서 초보자들을 위해서 준비 동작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양다리를 앞으로 펴고 먼저 양발을 골반 넓이만큼 벌려주세요. 자, 발끝이 천정 위쪽을 향하도록 하셔서 양발은 11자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척추를 바르게 세우신 후에 자, 양손 내 머리 뒤쪽에서 깍지를 껴주세요. 자, 먼저 척추를 부드럽게 풀어주실 텐데요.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척추를 바르게 세워줍니다. 이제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오른쪽으로 가볍게 비틀어줍니다. 자, 이때 오른쪽 팔꿈치를 최대한 활짝 열어주시고 내 무릎이 굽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발끝은 계속해서 내 몸쪽으로 flex를 해줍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상체 정면으로 돌아오시고 내쉬는 호흡에 반대쪽으로 트위스트합니다. 호흡을 깊이 내쉬면서 복부를 최대한 내 몸쪽으로 당기시고 조금 더 상체가 트위스트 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마시는 호흡에 상체 정면으로 돌아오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양손을 풀어서 이완합니다. 자, 양발을 모으신 후에 내 양손으로 발끝을 잡아주세요. 자, 한 다리는 포인을 하시고 한쪽 다리는 발끝을 당기셔서 상체를 가볍게 바운스 해줍니다. 자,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반대 하나, 둘, 셋, 넷. 반대쪽 둘, 셋, 넷. 이번에는 양발끝 모두 몸쪽으로 당겨서 flex를 하신 후에 자, 한 번 더 바운스를 하면서 가볍게 내 다리 뒷근육 쪽을 풀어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처음 하시는 분들은 다리 뒷근육에 자극이 좀 느껴지실 텐데요. 동작을 반복적으로 꾸준히 연습하시다 보면 어느새 내 몸이 유연하게 풀려져 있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자, 그럼 완전한 전굴 자세로 들어가 볼까요? 자, 엄지, 검지, 중지 세 손가락으로 내 엄지 발가락을 잡습니다. 자, 최대한 엉덩이를 뒤쪽으로 빼면서 허리가 바르게 세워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이때 발끝은 당겨서 다리 뒷근육이 최대한 충분히 이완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숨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척추를 최대한 곧게 뻗으면서 시선 천정 위쪽을 바라봅니다. 자, 이제 내쉬는 호흡에 배, 가슴, 이마 순으로 천천히 상체를 아래쪽으로 내려주세요. 자, 완성된 자세에서 30초간 자세를 유지하는데요. 동작이 많이 어려우시거나 무릎이 굽어지시는 분들은 상체를 많이 내리시지 않고 자신이 할 수 있는 데까지만 척추를 최대한 바르게 세워서 동작을 유지해주세요. 자, 동작이 잘 되시는 분들은 양손을 내 발바닥 아래쪽에서 깍지를 끼신 후에 척추를 조금 더 길게 이완해 보겠습니다. 자, 조금 더 가능하신 분들은 한 손으로 내 다른 한쪽 손목을 잡아서 햄스트링이 충분히 이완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이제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양손을 풀어서 천천히 상체의 제자리로 올라옵니다. 내쉬는 호흡에 양발을 가볍게 좌우로 흔들어서 내 몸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동작이 많이 힘드신 분들은 무릎과 척추를 펴는 것에만 집중하시고 스트랩이나 수건을 이용해 스트레칭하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잘 따라 하셨나요? 흔히들 말하는 운동의 효과는 다양합니다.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수영, 미용체조 등이 인기 있는 유산소 운동인데요. 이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심장혈관의 기능과 호흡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고 스트레칭 운동은 유연성을 높이는 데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어떤 것이든 하루아침에 효과가 나타나기를 바라는 조급함이 있다면 안 되겠죠? 저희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다시 해보기를 통해서 평소 잘못된 습관과 운동 부족, 스트레스, 몸의 불균형 등을 하나하나 개선해 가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